<clears throat> 제가 목이 이제 좀 쉬어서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이 오셔서 저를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께서 지난 5년 이 민주당 정권을 겪으면서 정의가 완전히 무너진 것을 아마 실감하셨을 것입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이 멀리 있고 어려운 이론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정의가 무너지고 상식이 무너졌다는 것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도 여러분께서 이 나라의 미래에 대해 포기하지 않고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저를 응원하러 나와 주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저도 정치에 발을 디린 지 이제 8달 됐습니다. 26년간 부정, 부패, 사기 범죄와 싸워왔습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께서 정치 초심자인 저를 여기까지 만들어 주신 것은 이 민주당 정권이 부패하고 국민을 기만하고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를 불러 세워서 이 자리에 이 소임을 맡겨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은 지금 뭐 선거 앞두고 뭐 대통령제니 뭐 의원 내각제니 하는데 어찌됐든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고 국민을 성심껏 잘 모시는 게 민주주의입니다. 맞죠?
공직자와 정치인이 부패하고 부패한 업자들과 유착되고 또 국민들에게 거짓말하고 사기쳐서 정권을, 권력을 쟁취하고 집권을 연장한다는 것은 민주주의를 포기한 건 맞죠? 그 입으로, 그 뻔뻔하고 알량한 입으로 뭐라고 떠들든지 간에 이건 다 국민 우습게 보고 민주주의를 외면한 정당이고 사람들인 건 맞습니까, 여러분? 국민들의 정권교체 열망이 엄청납니다. 이걸 물타기 하려고 대통령 선거 열흘 앞두고 정치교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도 언론지상에서 보셨죠? 정치교체는 이런 사람들이 교체되는 게 정치교체 아닙니까? 무슨 다당제를 하네. 자기들 다당제 도와준다고 정의당하고 2년 전에 선거법 개정했지 않습니까? 야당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래놓고 위성정당 만들어서 정의당 뒤통수 쳤죠? 지금 5년 동안 국민들의 지지로 좀 어떻게 잘 살게 해주나 싶어서 국민들께서 중앙 권력 몰아주고 지방 권력 몰아주고 의회 권력 몰아주고 하니까 이 사람들이 사법 권력도 장악하고 또 신념 해체 동원해서 언론도 장악하고 해서 5년 동안 거의 일당 독재한 거 맞죠? 어제 이재명 후보도 다 시인합디다. 지금 상황이 군사 독재 시절과 별반 다르지 않다. 권력이 남용되는 것이 똑같다 이거죠. 결국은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로 선출한 이 민주당 사람들의 권력 남용과 일당 독재가 군사 독재와 똑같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자기가 위기에 강한 대통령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게 현재 우리나라가 위기라고 하는 것은 인정을 합니다. 이 위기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이 만들었습니까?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선출한 그 이재명의 민주당이 만든 거죠? 그러면 나라를 위기에 빠뜨리고 권력을 남용해서 군사 독재 시절과 다르지 않다고 실토했으면 갈아치우는 게 맞죠? 무슨 얼굴을 들 수가 있다고 정권을 또 자기들이 재창출하고 집권 연장하겠다고 국민 속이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여기 동두천도 아파트값 많이 올랐죠? 지금 집값이 이렇게 천정부지로 오른 거 건국 이래 처음이라고 하고, 저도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이런 거 처음 봤습니다. 이 집값이 왜 이렇게 올랐는 줄 아십니까? 집을 공급을 안 합니다. 그리고 주택 매매 시장에 매물이 나오지 않도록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양도세를 무지하게 때립니다. 아니, 집이 여러 채 있는 사람이 집 좀 팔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딴 거 좀 할 수 있게 해주면 집 많이 나올 거 아닙니까, 시장에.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 이 민주당 정권의 부동산 정책을 위반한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국민들이 자기 집을 갖게 되는 자가 보유자가 되면 보수화된다 이겁니다. 안정을 희구하게 되고 민주당 지지층에서 이탈한다 이겁니다. 왜 자기들의 집권과 집권 연장을 위해서 집을 못 짓게 하고 주택의 공급을 막아서 국민들이 자가 보유자가 못 되게 하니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반대로 우리 국민의 힘은 국민들이 자가 보유자가 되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니까 우리는 집값도 관리하고 시장에 주택이 많이 공급이 되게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민주당 사람들 하는 얘기 뒤집어 보면 금방 알 수 있죠? 그럼 자, 집값이 오르면 임대료도 오르죠? 전세값도 오르고. 그러면 자기 집 마련하기 어려운 서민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 서민 자기들 계속 집권하려고 이 서민 등골 빼는 정권이 서민들 사회 약자를 위하는 정권 맞습니까? 저희 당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 시절에 집값 많이 안 올랐습니다. 재건축 재개발 많이 했고 규제 많이 풀고 해서 여러분 통계 수치가 다 말해주지 않습니까? 어느 게 더 서민을 위한 것입니까? 이제 이 민주당 정치꾼들의 실체를 국민 여러분께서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다시 이 사람들한테 속으면 안 됩니다. 이거 한 가지가 아닙니다. 그 버금가는 게 우리 일자리 아닙니까? 지금 우리 임금 노동자가 한 2,500만 되는데 강성 노조가 대변하는 노동자가 한 100만 남짓 됩니다. 전체 노동자의 약 4%입니다. 그런데 이 민주당 정권은 이 강성 노조를 전위대로 내세워서 이들하고 철석 동맹을 맺고 권력을 쟁취하고 집권 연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96% 노동자는 뭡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 강성 노조가 대변하는 노동자는 재벌기업, 대기업 근무자들로서 우리나라 노동자 중에 봉급 제일 많이 받고 제일 좋은 여건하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거기에다 자기들의 노조까지 아주 셉니다. 정부가 그것까지 도와줘야 됩니까? 더 어려운 노동자를 챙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노동의 가치를 존중하고 노동자의 권익을 제대로 보장해주지 않으면 어느 사회고 지속 가능하게 발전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노동자의 권익을 제대로 보호하려면은 먼저 노동자의 일터인 기업도 원만하게 돌아가고 성장을 해야, 매출이 신장이 돼야 거기 근무하는 노동자도 근로조건이 좋아지고 월급이 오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일자리도 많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지금 다니면서 민주당 후보는 세금 많이 걷어서 부자들한테 세금 많이 뺏고 기업에서 세금 많이 걷어서 이걸로 공공개발 사업을 벌여서 아주 경기를 부양하겠다고 합니다. 뭐 미국 루스벨트 대통령의 뉴딜 정책이라는 참 이런 뻔뻔한 얘기도 합니다. 미국 사람들이 들으면 아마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뭐 집권을 연장시키기 위해 원래 수단 방법을 안 가리는 사람들이니까 뭐 루스벨트의 뉴딜까지 소환하는 거 이해는 합니다. 그러나 그때는 대공황으로 국민 대부분이 길거리에서 정부에서 나눠주는 배급죽 얻어먹던 시절입니다. 기업도 다 망하고 은행도 다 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나서서 공공사업을 벌여서 할 수 없이 펌프에서 물을 기르기 위해서 물을 붓듯이 한 것뿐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기업 보유하고 있는 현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 안 하고 회사 안 만들고 공장 안 세웁니다. 이 정부가 무슨 운동권 이념에 빠져가지고 이 강성 노조 무슨 뭐 자주파래나 민족파래나 이런 강성 노조에 휘둘리면서 그쪽 편만 드니까 기업하는 사람들은 정부가 미친 짓 하면 정부하고 대립 안 합니다. 그냥 보따리 싸갖고 나갑니다. 아니 돈 벌어야지 말도 안 되는 억지 부리는 정부하고 싸울 시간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수십 조씩 투자하는 겁니다. 거기에 일자리 만들어주는 겁니다. 임금이 싼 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 청년들 머리도 좋고 부지런한데 월급 좀 더 줘도 생산성은 여기가 훨씬 높습니다.
마치 국민들에게는 자기들이 무슨 재벌하고 대기업하고 싸우면서 서민과 노동자를 위하는 것처럼 하지만 서민 등골 빼고 실업자 많이 만들어내고 노동자들 더 어렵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민주당 정권입니다, 여러분. 이 실체를 정확히 알고 다시는 이런 사람들한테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동두천에도 뭐 해준다, 뭐 해준다 하는데 국민 세금 걷어서는 학교 만들고 도로 깔아서 여기 와서 사업하기 좋게 만들어주면 돈 들고 들어옵니다. 여기에 기업이 들어옵니다. 아니, 여기가 뭐 얼마나 좋습니까? 과거에는 여기 미군 부대가 있어가지고 뭐 미군 부대 때문에 조금 경기가 돌았습니다마는 더 이상 발전을 못했죠. 그렇죠? 우리나라 안보의 중심지로서 역할을 하느라 발전을 못했죠. 이제 평택으로 이전해 갔으니까 여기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서 사업하고 투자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기업들이 동두천에 돈 들고 오면 동두천 시와 시민들이 잘 도와줄 거 아니겠습니까? 세금 걷어서 공공사업 한다고 하다 보면 기업들이 세금 많이 뜯기면은 여기 한국에 안 있습니다. 그 돈이 우리 노동자의 임금으로 가야 되는 거지, 나라의 세금으로 가면 자기들하고 유착된 업자들한테 공공사업 발주해주고 그 혜택이 우리 시민들, 국민들한테 떨어집니까? 이 사람들 보십시오. 여러분 같은 경기도니까 다 겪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이 대장동 하나만 보더라도 여기서 김만배 일당이 3억 5천만 원 들고 가서 1조 가까이 벌었죠? 이 돈 누구 돈입니까? 이 돈 가지고 원래 도시 기반 시설을 만드는 도시개발 사업을 하려면은 기반 시설도 만들고 택지도 만들어서 택지는 분양하고 거기서 남는 이익으로 공공기반 시설을 많이 만들어야죠. 이 사람은 뭐 기반 시설 만드는 게 당연한 건데 그걸 환수했다고 그럽니다.
저 김만배 일당이 벌어들인 돈으로 원래는 임대주택 많이 만들어서 우리 서민과 청년들이 좀 싸게 들어가 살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 하나도 안 했습니다. 저 백현동에다가 무슨 1230세대 아파트 건축허가 해주려고 저 산속에 있는 자연녹지를 4단계 상향시켜서 건축을 하게 하고, 저 산속에 있는데 아파트 짓느라고 50m짜리 대한민국의 유일한 저 위험한 옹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후임자인 은수미 시장도 이게 너무 위험하니까 준공검사를 못 내줬어요. 그런데 이 아파트도 원래는 1230세대 전부 다 임대주택을 원래 짓기로 한 겁니다. 이거 10%만 짓고 나머지는 다 분양주택 지어서 팔아먹으라고 재승인해줘서 그 업자가 수천억 벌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무장하고 선대 본부장 한 사람이 이거 다리 놓느냐고 수십억도 땡기고, 여러분 다 아시죠? 그런 사람이 기본 주택 운운하면서 임대주택 100만 채 지어가지고 국민들에게, 어려운 분들에게 공급한다는 말 믿을 수 있습니까? 이 얼마나 뻔뻔합니까? 그럼 이런 사람 대통령 후보로 선출한 저 당은 어떤 당이겠습니까? 같이 썩은 거죠? 여러분, 깨끗하고 청렴한 사람은 부패한 사람 좋아 안 합니다. 또 썩고 부패한 사람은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 좋아하지 청렴한 사람 두려워하고 싫어합니다. 여러분, 저 1조 가까운 3억 5천만 원 들고 가서 현재까지 8,500억을 배당받았는데 저 돈 말이죠. 저거 김만배 일당이 다 먹었겠습니까? 저 돈이 어디로 갔는지 이 검찰이 추적도 안 하지 않습니까? 저 돈을 도대체 어떤 인간들이 갈라 먹었는지 저거 원래 추적하는 게 부패 수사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저 이재명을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만든 이재명의 민주당 세력들은 다 똑같이 집단적으로 조직적으로 썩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사람 후보로 만들죠. 이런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미래를 맡겨서 되겠습니까? 미사일을 이번에 금년도로 벌써 9번 발사 실험을 했습니다. 핵 탑재 가능한 미사일을 실험한 겁니다. 전 세계가 도발 중단하라고 난리인데 이 민주당 정권은 도발이란 말 쓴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북한보다 잘 살아서 재래식 전력이 압도적이니까 자기들도 생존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핵 개발하고 전력 배치한 거라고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이 얘기 누가 했느냐? 바로 이재명 후보가 우리가 공산 세력의 젊은 학도병들이 쓰러져간 경상북도 다부동 전적비 앞에 가서 이런 소리 했습니다. 이래가지고 국군 통수권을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번 선거는 국민의 힘과 이 민주당의 대결이라고 보지 마십시오. 민주당에도 양식 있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조직에서나 악화는 양화를 구축한다는 말씀 들어보셨죠? 이 사악하고 욕심 많은 사람이 선량하고 사심 없는 사람을 늘 못살게 굴죠. 기 못 펴게 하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지금 기를 못 펴고 있습니다. 이 민주당도 정상적인 정당으로 살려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국민의힘과 협치해서 민주주의가 제대로 굴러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대선은 우리 위대한 국민들의 상식과 이재명 민주당의 부패 세력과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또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가 사느냐 죽느냐의 대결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와 우리 아이들의 꿈과 미래와 희망이 숨 쉴 수 있느냐 사라지느냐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영업자들이 2년 동안 뼈를 깎아가며 정부의 저 엉터리 방역정책에 희생했건만 보상해 줬습니까? 그리고 지금 코로나가 없어졌습니까? 일일 확진자가 세계 1등이죠. 그리고 치료해 줍니까? 집에서 알아서 네 마음대로 하라는 거죠? 이게 나라입니까? 이런 사람들에게 더 이상 희망을 걸고 우리 미래를 맡겨서는 안 됩니다. 어제 코로나 확진자 투표에 관해서 문제가 좀 생겼죠? 이거 우리 국민의힘 지지층을, 우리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는 부정선거 의혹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 국민의힘 지지층을 분열시키려는 획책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저희가 알아서 잘 대비를 할 테니까, 그리고 정권이 바뀌면은 이 경위를 소상히 규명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9일날 한 분도 빠짐없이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하면 이 나라가 저 운동권 억지 이념에서 상식과 자유민주주의의 정상적인 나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여러분. 투표해야 바꿉니다. 투표하지 않으면 저 욕심 많은 패거리 정치꾼들이 계속 이 나라를 농단할 겁니다. 다시 한번 그런 일이 벌어지면 우리 사회는 회복할 수 없을 만큼 골병이 들고 멍이 듭니다. 어떤 나라가 될지 저 역시도 상상하기 싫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많은 분이 나오셔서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이 응원에 보답하겠습니다. 정직한 정부, 오로지 다른 거 한돈 안 팔고 국민의 이익만 생각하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투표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